이건 뭐야?
이거 외할머니 선물.
마마는 이건 뭐야?
외할머니 드리자.
마마는 돈으로.
외할머니한테 드리자.
응.
것 같은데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 하루 한 알로 외할머니 눈 건강하게 해드리자.
응.
있어서 위생적으로 보관이 가능하고 여행할 때나 외출할 때도 따로 케이스 없이도 이렇게 하나씩 챙겨서 휴대성도 간편하게 되어 있네.
아니요.
특유의 냄새가 나지 않고 한 알 크기가 작아서 목 넘김도 수월할 것 같아.
아야.
이번에 런칭 이벤트로 두 개를 사면 하나를 주는 2+1 이벤트도 진행돼서 푸짐하게 선물할 수 있는데, 주문을 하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기프트 세트 포장 상자가 같이 와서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데 넉넉하게 한 6개에서 8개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 유준아, 이거 이따 외할머니 오시면 우리 드리자.
응? 네? 어디?
그 누구 거야, 유준아?
마마는 거.
할머니 거 드려. 할머니 드려.
고마워, 유준아. 고마워. 예뻐. 오, 많이 들어있네.
응.
많이 들어있어.
먹어.
할머니 먹어?
응.
엄마, 이게 눈 침침할 때 좋은 거래.
고마워.
눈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야.
고마워. 어이구, 우리 애기 고마워. 할머니 먹으라고? 잘 먹을게. 해서 줘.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애기. 고마워. 할머니 주세요. 고마워.
아, 먹기가 편하네. 작아서.
엄마 꾸준히 잘 챙겨 먹어.
좋네. 잘 먹을게.
There's a flash in the pan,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.